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남 ETF입니다. 어제는 국내장이 미국장의 영향을 받아서 크게 상승을 했는데요. 지난 6월에도 계속해서 시장이 큰 하락을 생각하면서 더 저점에 타이밍을 노리면서 투자를 안하고 계셨던 투자자분들은 큰 손해를 봤을 것 같습니다. 시장의 타이밍을 맞출 수가 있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그럼 국내 주요 ETF들의 성과를 정리해보면서 현재 전체적인 시장들의 흐름에 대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어제 11일이죠. 목요일까지 마무리가 됐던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주요 ETF들의 성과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하자면, 먼저 환율의 변동에 대해서는 전날보다는 조금 더 하락을 하고 마무리가 됐는데요. 다시 마이너스 3원이 더 내려갔고요. 하지만 여전히 1,300원을 넘은 상태에서 환율이 흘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환 노출형 ETF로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자분들은 잘 참고를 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럼 일단 주요 ETF들의 성과에 대해서는 그 전날에는 미국의 시장이 정말로 좋았는데요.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긍정적인 현상이 나타나면서 시장이 크게 올라갔고요. 하지만 간밤에 미국의 시장은 다시 하락을 하면서 너무 뜨거웠던 열기를 식힌 것 같습니다. 결국에 간밤에 미국은 S&P 500과 나스닥 100 ETF가 각각 0.1%가 상승을 하고 마이너스 0.42%가 하락을 하면서 마무리를 했고요. 따라서 오늘 국내장 역시 대체적으로는 좋지 못한 흐름을 가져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고점 대비 하락률을 살펴보자면 현재 S&P 500 ETF는 마이너스 4% 정도 하락해 있고, 나스닥 100 ETF도 마이너스 12%, 미국FANG플러스 ETF는 마이너스 30%, 미국 테크 탑10 ETF도 마이너스 13%, 마지막으로 글로벌 브랜드 탑10 ETF도 고점에서 마이너스 14%가 하락해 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테마 ETF를 살펴보면 국내와 중국 그리고 글로벌 반도체 ETF들 할 것 없이 모두가 좋은 흐름을 가져갔는데요. 특히 글로벌 반도체 ETF들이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두 ETF 모두 4%가량 급등을 했고요. 하지만 간밤에 미국의 시장에서는 다시 진정을 하면서 하락을 했는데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ETF는 하락을 했지만 미국 반도체 MV ETF는 제자리를 유지한 모습입니다. 따라서 오늘 국내장에서도 비슷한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그럼 고점 대비 하락률을 살펴보자면 현재 국내 반도체 ETF들은 마이너스 31에서 34% 정도 하락해 있고, 가장 중요한 글로벌 반도체 ETF들은 마이너스 19%, 그리고 중국의 반도체 ETF도 현재 고점에서 마이너스 21%가 하락해 있습니다. 다음 살펴볼 부분은 미래자동차와 관련된 국내 ETF들인데요. 이 분야들도 어제만큼은 모두 다 상승을 했고요. 특히 자율주행하고 미국의 스마트 모빌리티 테마 ETF가 크게 급등을 했습니다. 모두 4% 이상 올라갔고요. 그리고 간밤에 미국의 장에서는 역시나 시장의 흐름이 다시 내려가기는 했지만 그래도 스마트 모빌리티 테마 ETF는 조금 더 상승을 하고 마무리를 했던 모습입니다.
따라서 오늘 국내장에서도 관련된 글로벌 ETF들은 혼잡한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되고요. 그럼 현재 고점 대비 하락률을 살펴보자면 국내 2차전지를 대표하고 있는 타이거 2차전지 테마 ETF가 마이너스 17% 정도 내려가 있고, 중국을 대표하고 있는 차이나 전기차 ETF도 마이너스 21%, 그리고 글로벌 2차전지 ETF는 마이너스 11%, 글로벌 자율주행 테마 ETF도 마이너스 12%, 마지막으로 미국의 스마트 모빌리티 테마 ETF 역시 현재 고점에서 마이너스 27%가 내려가 있습니다. 다음은 메타버스와 클라우드, 사이버 보안, 그리고 혼합 테마와 관련된 국내 ETF들인데요. 이 분야들 역시 어제만큼은 모두가 좋은 분위기를 가져갔고요. 상승의 폭도 상당히 큰 폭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또 역시나 간밤에 미국장에서는 클라우드 ETF는 하락을 했지만 반대로 사이버보안 ETF는 더 상승을 했던 모습이고요. 그럼 현재 주요 ETF들의 고점 대비 하락률을 살펴보자면 글로벌 메타버스 ETF가 마이너스 29% 정도 내려가 있고, 클라우드 ETF는 마이너스 32%, 그리고 사이버보안 ETF도 고점에서 마이너스 7% 정도 하락해 있습니다. 다음은 헬스케어와 바이오, 그리고 친환경과 관련된 ETF 종목들인데요. 이 분야들은 그래도 유일하게 탄소 배출권 ETF들만 조금 하락을 했고요. 나머지 분야들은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크게 올라간 테마들은 4에서 6%씩 올라간 모습이고요. 고점 대비 하락률도 상당히 좁힌 만큼 친환경 분야들은 성과들을 먼저 잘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상대적으로 고점 대비 하락률이 현재 크게 잡혀있는 ETF들을 살펴보자면 미국 나스닥 바이오 ETF가 마이너스 13% 정도 하락해 있고요. 아리랑 희토류 ETF도 마이너스 11%, 아리랑 수소테마 ETF는 마이너스 16%, 그리고 탄소 배출권 ETF들이 마이너스 12% 정도 하락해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살펴볼 분야는 가치주 ETF와 함께 명품과 배당, 중국, 그리고 미국의 ETF 산업에 투자를 하는 ETF들인데요. 이 분야들은 역시나 모두가 좋은 흐름을 가져간 것 같고요. 그리고 간밤에 미국의 시장에서는 배당주 ETF들이 추가적인 상승세를 가져갔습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고점 대비 하락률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많이 내려가 있는 테마 ETF를 살펴보자면 명품 테마 ETF가 마이너스 18% 정도 내려가 있고요. 중국의 가창판 ETF는 마이너스 11%, 그리고 중국의 항생테크 ETF가 마이너스 54% 정도의 하락률을 여전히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지난 목요일까지 마무리가 됐던 국내 시장의 주요 ETF들의 흐름들을 정리를 했는데요. 투자를 하고 있거나 관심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꾸준하게 모니터링을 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한 주의 마지막인 금요일인데요. 아쉽게도 국내장은 한 주의 마무리를 하락세를 보이면서 마무리하게 될 것 같은 상황이지만 그래도 다음 주에는 다시 시장이 좋은 흐름으로 시작하게 되기를 한번 기대해보고 싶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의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